자, 오늘도 워처 오브 렐름 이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8월 2일 금요일날 특정 신성 소환해가지고 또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을 하는데요. 이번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녀석은 첫 번째 켄. 요 녀석은 처음 등장하는 녀석이죠. 자, 켄이라는 녀석이 있고, 자, 두 번째는 바로 베르나입니다. 자, 드디어 베르나를 또 뽑을 수 있는 상황이 왔죠. 자, 그렇다면은 우리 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녀석은 관성 진영이고 광역 공격하고 함정에 특화되어 있는 녀석입니다. 자, 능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재능은 15초마다 다음 일반 공격이 범위 내 랜덤 위치에 용훈 함정 한 개를 배치하는 것으로 변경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함정 같은 경우에는 최대 30초간 지속이 되고 속박을 보유한 대상에게 입히는 피해가 증가한다고 나와 있죠. 자, 이 함정의 효과는 최대 3명의 적을 3초간 속박을 합니다. 궁극기에 의해 사전에 발동되면 주변에 더 큰 범위 내 최대 5명의 적에게 범위 피해를 입히고 5초 동안 속박을 합니다. 자, 한마디로 여러 명의 적들을 속박시킬 수 있는 함정을 지속적으로 배치하는 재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일반 공격 같은 경우에는 5명의 적을 공격할 수 있고, 궁극기를 보게 되면은 범위 내 1명의 적에게 명중시 팡 폭발하는 클러스터를 발사한다. 주위 최대 8명 적에게 범위 피해를 입히며 3개의 소형 폭탄 두두둥 으로 분열된 후 일정한 시간이 지난 다음 주위 최대 5명의 적에게 범위 피해를 또 입힌다. 자, 이때 클러스터는 폭발 범위의 모든 아까 설치했던 함정을 발동시킨다고 나와있죠. 자, 그 다음 패시브 보게 되면은 종말의 클러스터를 사용 후에 확률적으로 즉시 다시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거 스킬 전부 다 배우게 되면은 한 35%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죠. 자, 게다가 용혼 함정 발동 시 자신의 치명타율이 20%, 치명타 피해가 40% 증가하고 6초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. 자, 일단 이 캐릭터 해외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해외 티어표를 보면은 와, 이런 점수는 또 살다 살다 처음 봅니다. F등급. 와, 이거 F등급은 좀 너무 심하긴 했죠. 그냥 쓸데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자, 그래도 이 캐릭터를 사용하는 곳이 딱 한 군데 있더라고요. 자, 어디냐면은 장비 던전 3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캔을 요런 식으로 오른쪽에 배치하게 되면은 이곳에다가 그 함정을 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적들이 이렇게 오다가 함정을 밟고 그때 캔이 공격해서 잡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. 확실히 장비 던전 3에서는 이 오른쪽에서 오는 적들 잡는 게 꽤나 까다롭기 때문입니다. 자, 이거 말고는 <laughs> 이거 말고는 딱히 사용할 데가 없다라는 점. 자, 이렇게 켄을 제물로 던져 놓고 옆에 이제 또 베르나도 같이 등장을 합니다. 평가를 보게 되면은 all 5점대에다가 플레이어 평가 1tier 뽑았으면 꼭 키우세요. 레알 개꿀, 만렙 달성, 이런 식으로 평가도 굉장히 좋고 해외 티어표에서도 S 플러스 등급입니다. 거기에다가 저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마법사 캐릭터죠. 자, 해서 이 녀석 보게 되면은 재능이 일반 공격은 대상에게 망자의 키스를 부여한다고 나와 있습니다. 망자의 키스 효과는 매초 효과 소지자 및 주변 적에게 시전자 공격력의 25%의 지속적인 범위 마법 피해를 입힌다. 자, 한마디로 그냥 일반 공격에도 범위 마법 피해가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. 일반 공격은 한 명의 적을 공격하는데 공격 속도 보너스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녀석이 좋게 평가되는 이유 중 하나, 바로 궁극기인데요. 궁극기 능력을 보게 되면은 범위 내 적들에게 범위 피해를 이렇게 가하는데 중요한 건 일정 시간이 지난 후 그중 HP가 25% 미만인 적을 즉시 처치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스킬 레벨을 올려주게 되면은 참살 임계치 플러스 10%에서 HP 35% 미만인 적들을 참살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패시브 스킬 해골방패, 요게 꽤나 쓸만하긴 한데요. 범위 내 HP 백분율이 가장 낮은 아군에게 뼈의 방패를 부여하거든요. 이 뼈의 방패는 물리피해 감소가 10% 증가하게 됩니다. 게다가 매초 주변 적에게 시전자 공격력 10%의 범위 마법 피해를 또 입히게 되죠. 옆에 시너지 스킬이 있거든요. 자, 세라스를 갖고 있을 경우 뼈의 방패는 매 초마다 추가로 시전자 10% 공격만큼 HP를 회복하게 됩니다. 자, 이 두 가지 효과로 뼈의 방패가 엄청나게 유용하게 활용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장비 던전 1을 클리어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해준 캐릭터기도 하죠. 자, 베르나 요렇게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, 자, 이렇게 일반 공격만으로 적들에게 범위 피해를 줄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하다가 베르나가 궁극기를 쓰고 체력이 35% 미만인 적들은 전부 다 참살, 이렇게 하면서 사라져 버립니다. 자, 이렇게 범위 피해도 좋고 궁극기도 좋기 때문에 여러 스테이지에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. 자, 요렇게 두 가지 캐릭터들을 살펴봤는데 중요한 건 나는 베르나를 뽑을 거야 하다가 이제 이 켄을 얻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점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요렇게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